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요즘 문화 생활 시리즈 육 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즘 젊은 세대가 즐기는 디지털 콘텐츠와 영상 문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폰과 유튜브, 넷플릭스 같은 플랫폼을 통해 엠지세대는 어떤 콘텐츠를 보고 어떻게 즐기고 있을까요? 일. 숏폼 콘텐츠, 짧고 강한 영상. 요즘은 십 초 일 분 내외의 짧은 영상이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 이런 영상을 숏폼 쇼트 마이너스 폼 콘텐츠라고 부릅니다. 틱톡, 인스타그램 릴스, 유튜브 쇼츠 등에서 많이 볼 수 있고 재미있는 장면, 춤, 요리, 퀴즈 등 다양한 내용을 담고 있어요. 짧은 시간에 웃음을 주거나 정보를 주는 영상이라 지루할 틈 없이 휙휙 넘기며 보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브이로그 일상을 공유하는 영상. 브이로그 브이엘오지는 비디오 블로그의 합성어예요. 젊은이들이 자신의 일상을 영상으로 기록하고 공유하는 형태입니다. 학교 가는 길, 카페 방문, 혼밥 혼자 밥 먹기, 반려동물과의 하루 등 평범한 하루를 담담히 보여주는 콘텐츠인데요. 비슷한 삶을 사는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 삼. 리액션 and 먹방 콘텐츠. 영상 콘텐츠 중 먹방 먹는 방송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맛있게 음식을 먹는 모습, 요리 과정, 다양한 음식 리뷰까지. 음식에 관련된 영상은 세대를 불문하고 많은 인기를 얻고 있어요. 또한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자신의 반응을 보여주는 리액션 영상도 요즘 젊은 층 사이에서 화제가 됩니다. 사. OTT 플랫폼 넷플릭스, 디즈니. 젊은 세대는 티비보다 넷플릭스, 디즈니 같은 OTT 인터넷 기반 방송을 더 많이 봅니다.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르를 선택해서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자막 조절, 일 점 오 배속 재생, 이어보기 등 자신에게 맞춘 시청 방식이 가능해 더 선호되고 있습니다. 크리에이터 and 팬 문화. 유튜버, 틱토커, 스트리머 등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을 크리에이터라고 합니다. 이들을 응원하고 소통하는 팬 문화도 함께 발전하고 있어요. 크리에이터의 영상을 보며 댓글을 달고 생방송 중에 대화를 나누거나 후원을 하기도 하죠. 이처럼 콘텐츠는 이제 보기만 하는 것을 넘어서 함께 즐기고 참여하는 문화로 바뀌고 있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엠지세대가 즐기는 콘텐츠 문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요즘 손주들이 자주 보는 영상이 어떤 건지 궁금하셨다면 이제 조금 감이 오셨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요즘 젊은이들이 즐겨 듣는 음악 문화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